가끔 불안해지거나 안 좋은 생각이 끝없이 이어질 때 있잖아요. 이럴 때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궁금해요. 라고 고민이 하나 올라왔어요. 당연히 안 좋은 생각 날 수 있죠. 긍정적인 생각보단 부정적인 생각이 오래 가고 자주 떠오르고 하잖아요. 한동안은 괴로워해요. 저도 인간인지라. 안 좋은 생각 일어나면 아, 내가 왜 그때 그랬지? 내가 왜 그랬지? 이런 식으로 막 혼자 막 짜증을 낸단 말이에요. 아, 나 그러지 말걸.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조금 과거에서는 그 시간이 좀 오래 걸렸다고 하면 현재는 그런 상황이나 그런 행동을 하면 저만의 방어 기제긴 하지만 자기 합리화를 해요. 난 성장할 수 있어. 나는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이제 이 일을 막을 수 있어. 나는 이 상황을 또 안 만들 자신 있어. 나는 이러한 실패를 통해서 조금 더 성장할 거야. 그것도 추억이야. 하면서 계속 저를 약간 세뇌시키는 타입.